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입니다. 신약성경 87페이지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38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조선에 와서 복음을 전파하자 강화도 북부에 있는 홍이마을에서 서당을 운영하던 김상임 씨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기 집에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가 강화도에서 첫 번째로 세워진 교산교회입니다. 그런데 김상임 씨는 당대에 아주 고명한 유학자였기 때문에 유교를 믿던 사람들이 굉장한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그 마을의 훈장으로 있던 박능일 씨가 찾아가서 어찌 조상 대대로 이어져 오는 유교를 버리고 서양놈들의 야소교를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따졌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한참 논쟁을 하는데 잘 들어보니까 유교보다 훨씬 기독교가 진리거든요. 그래서 따지러 갔던 박능일이 도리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박능일은 주변 사람들과 학생들을 모아놓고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가 강화도에서 두 번째로 세워진 홍의교회입니다. 그런데 홍의교회는 7명의 교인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중대한 결단을 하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시니 우리 모두는 한 형제다. 그래서 항렬을 맞춰 돌림자로 쓰기를 결정을 했는데 그들이 돌림자로 선택한 것이 바로 한일자입니다. 우리가 한 아버지를 모시니까 우리는 친척도 아니고 그냥 동네 사람이지만 우리는 한 형제다. 그래서 한일자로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부모에게 물려받은 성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그것은 그대로 두기로 하고 이름 끝자를 한일자로 맞추기로 했는데 그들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8개의 한자어를 선택을 합니다. 그게 바로 능할 능, 믿을 신, 공경할 경, 받들 봉, 순수할 순, 하늘천, 빛날 광이죠. 그래서 7 교인들이 제비 뽑기를 해서 한 글자씩 뽑았습니다. 그래서 나오게 된 결과가 박능일, 권신일, 김경일, 김봉일, 종순일, 정천일, 주광일이죠. 당시 그 나라 조선은 유교가 전 나라를 장악하고 있던 시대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런 시기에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의 방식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유교의 근간인 선농공상의 반상을 없애고 장유유서와 같은 그런 서열을 파괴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모두가 다 한 형제라 그랬으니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 놀라운 일이죠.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뒤집어 버리고 구조를 뒤바꿔 버리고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지난주일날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지킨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사고방식입니다. 그 7명 중에 한 사람인 종순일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전통적인 유학자 출신 이 종순일은 굉장한 갑부였는데 강화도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 돈을 안 빌 사람이 없을 정도로 큰 갑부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가 어느 날 마태복음 18장 23절에 나오는 용서할 줄 모르는 무자비한 종에 대한 비유를 읽게 되었습니다. 임금님에게 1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갚을 능력이 없자 이 임금님이 그것을 탕감해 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종을 보고 갚지 않는다고 감옥에 집어넣은 것을 임금님이 알고 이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뒀다는 내용입니다. 이 갑부 종순일은 그 말씀을 읽고 며칠 동안 고민을 하다가 마침내 주일 예배가 끝난 후에 자기에게 돈 빌려간 사람들을 다 자기 집으로 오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아, 돈을 안 갚았다고 저 사람이 화를 내겠구나, 아니면 이자를 더 올리겠다고 하는 것 아닌가, 이런 마음으로 갔는데 그 종순일이 성경을 펴놓고 마태복음 18장 말씀을 읽은 후에 다음과 같이 선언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무자비한 종이 바로 나외다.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것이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것보다 더 크거늘 여러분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받으려 하는 것이 1박 데나리온 빚을 탕감해 주지 못한 것보다 더 악한 짓이요, 그러다가는 내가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오늘부로 여러분에게 빌려준 돈은 없는 것으로 하겠소이다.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빚 문서를 불태워버리죠. 그러면 그 장면을 본 그 빚쟁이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깜짝 놀랐겠죠. 여러분, 우리가 빚 한번 지게 되면 그거 갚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종순일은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 주고 나를 따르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재산을 처분해서 교회에다가 헌납했고, 얼마 있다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각 지방에 전도를 보내셨다는 말씀을 읽고 아내와 함께 괴나리 보찜을 메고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홍익교회가 건립될 때는 7명의 교인밖에 없었지만 지금 강화도에는 180개의 교회와 1만 7천 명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상임과 종순일 씨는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했던 분으로서 본이 되는 믿음의 거장들이죠. 오늘 본문에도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1987년에 강수연이라는 여배우가 임권택 감독이 만든 씨받이라는 영화에 출연해서 제44회 베니스 영화제 최우수 여우 주연상을 수상한 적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도 정말로 한편의 드라마틱한 영화와 같습니다. 그런데 그 영화 속에 주연이 하나 등장하는데 바로 마리아지요. 마리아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잉태했습니다.
그런데 영화제에 출품하는 작품들은 해마다 수천 개의 영화가 나오죠. 그리고 내노라 하는 각국의 영화 배우들이 모두가 다 이 주연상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최우수 여주연상을 받는 사람은 딱 한 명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시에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지만 여우주연상을 받은 사람은 마리아 한 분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지만 왜 마리아만이 선택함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영화를 만들려면 가장 먼저 등장해야 되는 것이 각본이죠. 각본이 없으면 영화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에도 각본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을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고 하셨고, 미가서 5장 2절에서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는 말씀이나 그 태어날 장소가 베들레헴이라는 말씀은 주전 750년 전에 이미 예언되었던 각본입니다. 그런데 이 각본이 어떻게 생각하면 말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 남자를 도저히 알지도 못하고 경험해보지 않은 여자가 아이를 낳는다는 말이 말이 되지 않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상 만화처럼 들리기 때문에 기독교에 입문하려는 사람들이 이 처녀 잉태설에 걸림돌이 되죠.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전혀 이상할 것이 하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남편을 교회로 인도하려고 아주 노력하던 부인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를 하다가 용기를 내서 같이 교회에 가시죠. 그리고 남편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의 직업은 의사였기 때문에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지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설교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하게 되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부인은 크게 실망을 했습니다. 하필이면 왜 오늘 같은 날 동정녀 탄생에 대한 말씀을 하실까? 부인은 남편이 그런 초월적이고 비합리적인 설교를 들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낙심을 했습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참 나를 잘못해서 잡아서 데리고 왔네. 그런데 예배가 끝나자마자 남편이 이제부터 내가 교회를 다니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예수님의 목사님을 만나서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깜짝 놀란 아내가 남편을 모시고 목양실로 가게 됐습니다.
목사님을 만나자마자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의 오늘 설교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제가 생물학을 전공하다가 의사가 되었는데 개구리의 알을 가지고 전기 충격을 주어서 처녀 생식하여 개구리를 부화시킨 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성령으로 마리아를 감싸시고 덮으셔서 임신하게 하셨다는 말씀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분명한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그 크신 능력으로 못하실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처녀 잉태설을 믿지 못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사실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개구리도 수컷 없이 전기 충격만으로도 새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걸 누가 했습니까? 사람이 합니다. 하나님과 비교할 때는 도저히 까미 되지 않는 정말로 새 발의 피와 같은 유한한 인간도 수컷, 암컷 교배하지 않고도 전기 충격으로도 새끼를 낳게 할 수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뭘 못하시겠습니까? 37절 보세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마리아도 38절에 나오는 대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한 것이죠. 그러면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고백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로 기쁨이 임합니다. 28절 보세요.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여기 평안할지어다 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카이레인데 기뻐하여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 기쁨이 도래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에 즐거움이 충만하게 되죠. 예수님은 두려움에서 건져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61장 3절을 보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긴 해야 되지만 하나님을 무서운 독재자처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기쁨이 충만하고 즐거워하고 감사가 넘치고 소리 높여 찬양해야 됩니다. 예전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후원하던 전도 집회가 필리핀의 마닐라에서 열린 적이 있습니다. 그 집회에서 행한 한 캄보디아인의 간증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줬는데, 그분은 원래 폴포트 정권 때에 포로 수용소에 갇혀서 이 처형을 당하던 것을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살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안 그분이 하나님과 마지막 순간을 좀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원치 않는 구역질 나는 변소 청소를 자기가 자원했습니다. 여러분, 그 강제 수용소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다 죽을 거니까 뭐 그 사람들이 뭐 깨끗하게 삽니까? 닦지도 않고 변을 봐도 막 아무데나 보고 뭐 이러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자기가 하겠다고 그래갖고 열심히 똥을 닦으니까 온몸에 똥 냄새가 배게 됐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 가까이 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얼씨구나 하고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지요. 예전에는 그런 거 하다가는 금방 그 자리에서 참수형 당해서 죽지만 이제는 자유입니다. 그때 경험한 하나님과의 교제로 인한 평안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악취가 코를 찌르는 오물 구덩이 속에서 푸른 하늘을 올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또 하루를 살게 해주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으며 주위의 친구들과 친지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오물 구덩이를 청소하는 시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영광스러운 순간으로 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사람들이 퍼질러 놓은 푸세식의 냄새가 퍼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따라 살기로 작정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예상치 못한 놀라운 기쁨이 충만하게 몰려올 것입니다. 둘째로 은혜를 덧입게 됩니다. 30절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무리 연기력이 뛰어난 강수연 같은 최우수 주연상이라고 할지라도 감독의 은혜를 받지 않고는 대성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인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각본인 성경을 달달달달달 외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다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우주의 감독이신 하나님의 성은을 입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글 성경을 보면 수동태로 되어 있지만은 영어 성경을 보면 조금 다릅니다. 성경 원문에 가장 가깝게 번역했다고 하는 NASB 성경을 보면 Do not be afraid, Mary, for you have found favor with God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마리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는 말이지만 그 속에는 그녀가 간구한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총애를 받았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임금님이 행차를 할 때가 있죠. 한양에서부터 수원에 있는 그 사도세자의 묘를 찾아가던 영조처럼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행차하게 되면 길거리에 있는 백성들이 땅바닥에 두루노 엎드려서 절하면서 임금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죠. 그때 가끔 가다가 임금님이 행차를 멈추고 내려서 어떤 사람에게 손을 잡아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를 간구하는 사람 중에서 손을 북한 동부들처럼 가장 열광적으로 흔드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임금님이 행차를 하는데 저 뒷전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에이 관심도 없어 난, 그런 사람에게 임금님의 은혜가 임하겠습니까? 아니죠. 북한 동포들처럼 열광적으로 하는 사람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간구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너무나 강조한 나머지 인간 편에서 마땅히 해야 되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 9절을 보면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라고 하셨고, 잠언 8장 17절에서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그랬습니다. 누가 만족해 되고 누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누가 하나님을 만납니까? 사모하는 영혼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대한민국의 주식회사 대한심층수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의 회장은 창원 상남교회를 섬기는 이봉상 집사님인데 해양 심층수 개발로 크게 성공하신 분이죠. 원래 이분이 부산에서 건축회사를 경영을 했는데 쫄딱 망해갖고 알거지가 됐습니다. 자기가 돈이 좀 있을 때는 아내나 아이들이 교회 가는 것을 막 핍박하던 사람인데 지금 자기는 완전히 개털난 사람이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아내를 따라서 졸졸졸졸 교회를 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부르기를 돌아온 탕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원에 가서 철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간절한 은혜를 간구하던 중에 넓은 바다와 넓은 푸른 바다와 넓은 갯벌 가운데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교회 봉사에 앞장서고 새벽 기도에 수요 예배, 주일 예배를 빠진 적이 없고 선교 활동에도 후원한 등 적극적으로 교회 일에 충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와서 땅을 사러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따라가서 딱 봤는데 바로 자기가 꿈에 봤던 그 푸른 바다와 넓은 갯벌이 있는 그 땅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돈을 빌려서 그 땅을 얼른 샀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이 땅에서 무엇을 하오리까? 기도하는 중에 그 갯벌에서 심층 수를 개발해서 6천여 평의 땅에 대중목욕탕 스포츠센터를 지었고 비누, 치약 등 생활용품과 화장품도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그런데 깊은 바닷물에서 나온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피부가 막 헐었던 사람들이 나요. 이 소문이 퍼지기 시작을 해갖고 떼돈을 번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직원이 300명이나 되었고 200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사업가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고 나를 돌봐주셨으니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앞에 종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비전을 주시고 복도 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권능이 덮입니다. 35절 보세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여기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는다는 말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창조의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역사하셔서 성령으로 처녀로서 잉태하게 하신 것이죠. 이런 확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기도한 것이 응답이 되거나 하나님의 신비로운 능력을 체험하게 될 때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체험을 좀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믿지 마시고 기도를 하다가 환상을 보시든지 음성을 듣든지 이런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되면 때려 죽여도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유명한 복음성가인 데니스 저니건의 간증입니다. 이분은 어려서부터 피아노 치기를 좋아했는데 5살 되던 해에 교회에서 갑자기 어떤 성인에게 끌려가서 화장실에서 성추행을 당합니다. 그때부터 이상하게 생각이 바뀌게 되면서 이 애도 동성애자로 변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불안감과 두려움, 무력감과 좌절감에 번민하면서 교회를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자기가 믿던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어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동성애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피아노 위에 성경을 올려놓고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약함을 용서하시고 모두 잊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일기 대신에 기도 노트를 만들었고 기도의 내용을 찬양으로 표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오랫동안 방황하고도 괴로워하던 데니스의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죄책감으로 눌려있던 마음을 보혈로 씻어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때의 그 감동을 가지고 만든 찬송이 바로 약할 때 강함 되시네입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자기에게 능력으로 덮어주신데 어떤 능력까지 주셨을까요? 5살 때 성추행을 당해서 동성애자로 전환됐던 그것이 변화되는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그래서 멜린다라고 하는 아름다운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됐는데 애를 몇 명 낳았을 것 같습니까? 무려 9명 낳습니다. 누가요? 한때 한참 젊었을 때까지 동성애 게이였던 사람이 결혼해갖고 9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권능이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데니스 저니건을 사용하신 것처럼, 마리아를 사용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나를 사용해 달라고 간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고백은 목숨을 걸고 한 거지요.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처녀가 잉태를 하게 되면 돌로 쳐 죽이는 그런 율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죽기 살기로 하셔야 됩니다. 그냥 뭐 은혜를 주실려면 주고 말려면 마시고, 이러니까 신앙의 발전이 없는 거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각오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고백하여 기쁨을 얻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성운을 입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일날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지켰습니다. 종교개혁 기념주일, 507년 전에 마르틴 루터라고 하는 사람이 95개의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당문에 붙였다. 그리고 또 내년 10월 31일까지 아무 일도 없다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헛것으로 하는 줄 압니다. 이제 종교개혁을 했으면 이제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각오를 가지고 목숨을 걸고 죽기 살기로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 신앙의 훌륭한 본보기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성애자가 변해요 9명의 자녀를 낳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가정도 있고, 또 강화도의 첫 번째, 두 번째 교회를 건설을 했던 박상림이나 종순일처럼 자기의 모든 것을 투자해서 강화도 전체를 복음화시킨 이런 사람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인 줄 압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도 변화되게 하여 주사 점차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 정말로 세상이 나로 인하여 더 좋아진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